네. 오늘은 총 세 건의 논평을 온마이크 하겠습니다. 대장동 최종 결정권자 이재명 대통령 재판은 당장 재개되어야 합니다. 법을 거쳐 도망친 것은 정의의 부정이며 국민에 대한 모욕입니다. 대장동 비리의 핵심 인물들이 일 심에서 모두 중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재판부는 이들의 배임 범죄가 성남시 수뇌부의 결정하에 이루어졌으며 유착관계 부패 범죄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민간 비리가 아니라 이재명 시장 체제에서 만들어진 구조적 권력형 비리임을 법원이 명백히 인정한 것입니다. 이제 국민은 묻습니다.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 대통령은 정말 아무런 책임도 없습니까? 설계자도 결재자도 승인자도 성남시였고 그 성남시장이 바로 이재명 대통령 본인입니다. 유동규, 김만배, 남욱, 정민용, 정영학 모두 구속됐습니다. 하지만 최종 결정권자 이재명 대통령만은 아직 법정에 서지 않았습니다. 후한무치하게도 이 정권은 지금 배임죄 자체를 없애려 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백현동, 법인카드 유용 사건 모두 배임 혐의로 재판이 진행 중인데 배임죄가 사라지면 대통령의 모든 재판은 중단됩니다. 법정에 서는 대신 법전을 뜯어 고치겠다는 반헌법적, 초헌법적 발상입니다. 오죽하면 대장동 개발 비리로 기소된 민간업자 일당에 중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한 재판장이 배임죄 폐지와 관련해 부작용이 예상된다고 했겠습니까? 형법상 업무상 배임죄는 대장동 사건의 핵심 제목인 만큼 폐지 방침에 강한 우려를 표한 것입니다. 법의 심판이 아닌 법을 스스로 없애는 입법으로 스스로를 구제하려는 대통령의 모습은 국민의 상식과 법 감정에 부합하지도 않으며 이를 납득할 국민도 없습니다.
사법부가 부패의 구조를 드러냈는데 정권은 그 구조를 덮기 위해 법을 없애려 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재판은 반드시 즉시 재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범죄 사실에 대해 명백히 가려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요구합니다. 더 이상 정치적 방패 뒤에 숨지 말고 사법의 판단을 정정당당하게 받으십시오. 결백하다면 도망치지 말고 법정에서 증명하십시오. 이번 판결은 시작일 뿐입니다. 국민은 대장동 비리의 마지막 고리가 어디로 향하는지 똑똑히 보고 있으며 이를 피하기 위한 꼼수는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뿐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투명한 합의 내용 공개 및 국민적 공감대 확보가 진짜 협상 타결입니다. 불과 삼 개월 전 문서가 필요 없을 정도로 잘된 협상이라며 협상 타결을 자축했던 이재명 정부에게 묻습니다. 이번엔 진짜 타결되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별도의 육천억 달러를 언급하는 등 전체 투자 규모, 농축산물 시장 개방, 반도체 관세 문제를 두고 벌써 한미 양국 간에 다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일 정상회담 이후 미일 양국 정상이 각 분야별로 문서화해 직접 사인한 것과 달리 한미 양국 정상은 공동 기자회견은 물론 공동 성명이나 공동 선언조차 없었고 지금까지 문서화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국 트럼프의 발언 하나, 미 행정부 인사의 코멘트 하나가 외신을 통해 흘러나오며 단편적으로 협상 내용이 알려지는 깜깜이 타결이자 묻지마 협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정청래 대표가 감탄한 외교사의 길이 남을 최고의 협상이 맞습니까? 미국은 당초 요구한 삼천오백억 달러를 다 받아낸 반면 우리는 가장 중요한 총액은 단 일 달러도 줄이지 못한 채 일부 분납 납부권만 받아들였습니다. 현금 직접 투자 규모도 당초 정부가 이야기한 것과 달리 전체 투자 규모 이상, 현금 직접 투자 규모도 당초 정부가 이야기한 것과 달리 전체 투자 규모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대미 투자 삼천오백억 달러는 우리나라 지디피 대비 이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준기축통화국이며 상시 통화스와프 체결국인 일본이 지디피의 십삼 퍼센트를 미국에 투자하는 것과 비교해 볼 때 지나치게 과도한 부담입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무관세 혜택이 사라지면서 일본과 유럽차 대비 누려왔던 자동차 수출 경쟁력도 없어졌습니다. 주요 수출 품목인 철강, 알루미늄의 고율 관세 인하에도 실패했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는 지난해 우리나라 제조업 전체 설비 투자액 백사십오조 원의 세 배를 넘는 규모로, 이는 곧 삼백오십만 개의 대한민국 일자리가 미국으로 이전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또한 연간 현금 투자 이백억 달러, 이십팔조 육천억은 지난해 대미무역 흑자 약 오백오십칠억 달러의 삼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내년도 우리나라 에스오씨 전체 투자 규모를 넘어서는 막대한 금액입니다. 매년 이 정도 돈이 빠져나가게 되면 국내 투자 여력 위축과 산업 경쟁력 약화, 제조업의 해외 이전은 불보듯 뻔합니다. 더 큰 문제는 지금까지 환율 방어에 활용돼 온 핵심 재원 전부를 사용해 미국에 매년 현금 투자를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급격한 환율 변동이나 외환 유출 시 대응할 실탄과 방어막이 모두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모든 위험을 떠안은 영끌 투자입니다. 게다가 이재명 정부는 그동안 한미통화 스와프의 필요성을 수차례 강조해왔지만 정작 이번 협상에서는 빠졌습니다. 정부 스스로 입장을 뒤집은 것으로 외환시장 변동성이 커지는 상황에서 시장 불안만 키울 뿐입니다. 외환시장에 미칠 심리적 안정 효과를 위해서라도 통화 스와프는 반드시 체결되었어야만 했습니다. 투자 의사 결정은 미국이 하는데 이익은 구십 퍼센트까지 미국이 가져가고 손실은 한국이 모두 떠안는 굴욕적인 투자 구조도 전혀 개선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과도한 손실이 발생될 경우를 대비한 손절, 로스 컷 장치 하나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환율 및 환헤지 장치 역시 명확하지 않아 회수 시점의 환율이 불리할 경우 수익이 오히려 대규모 투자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정부 답변대로 합의 내용이 구속성이 없어 국가와 국민의 부담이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대미 투자액 삼천오백억 달러는 우리 국민 일 인당 구백오십만 원씩 부담해야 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이는 헌법 제육십 조 일 항에 규정된 국가나 국민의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지우는 조약에 바로 해당됩니다. 국민의힘은 정부가 모든 협상 내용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국민적 공감대가 뒷받침된다면 적극 협조할 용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국회 비준과 특별법 제정 논의는 철저히 국익의 관점에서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과 지속 가능성, 재정 여력, 현재와 미래 세대의 부담을 냉철하게 고려해 판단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협상의 전 과정과 이면 합의 여부, 세부 내용을 소상히 공개해야 합니다. 진짜 협상 타결은 이때부터입니다. 디테일은 악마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악마는 디테일에 있습니다. 최민희 위원장 사과가 아닌 즉각 사퇴만이 답입니다. 민주당 소속 최민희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장의 딸 결혼식 축의금 논란과 국정감사장 언론 탄압 사태는 상임위원장은 물론이고 더 이상 국회의원으로서 직을 유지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상임위원장이 국정감사 기간 중 국회 사랑재에서 딸 결혼식을 열고 피감기관과 기업 관계자들로부터 하원과 축의금을 받은 것은 명백한 청탁금지법 위반이자 권력형 비리 사건입니다. 최민희 위원장은 제 잘못이라고 말했지만 그것은 사과가 아니라 혐의 자인입니다. 국회 시설을 권한도 없는 딸이 의원 아이디로 예약하고 보좌진을 동원해 축의금을 정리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공직윤리를 송두리째 무너뜨린 중대한 일입니다. 더욱이 피감기관과 기업으로부터 돈을 받았다면 그것은 축의금이 아니라 축의금의 탈을 쓴 뇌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사퇴를 전제로 하지 않는다며 방어에 나섰습니다. 이는 경조사를 뇌물이 허용하는 무법지대처럼 이용하겠다는 선언과 다르지 않습니다. 최민희 위원장은 위원장의 권한을 사적 보복에도 사용했습니다. 자신을 비판한 엠비씨 보도를 문제삼아 국정감사장에서 해당 방송사 보도본부장을 직접 질책하고 퇴장시키는 초유의 폭거를 저질렀습니다. 국정감사는 권력을 감시하는 자리인데 최 위원장은 그 자리를 불편한 언론을 내쫓는 언론 탄압의 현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근본인 언론의 자유를 정면으로 짓밟은 권력 남용 행위입니다. 최민희 위원장의 행동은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권력의 오만이 제도화된 결과입니다. 민주당은 동지니까 감싸준다는 정청래 대표식 사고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권력자에게 면죄부를 주고 국민에게는 엄준한 잣대를 들이대는 불공정한 정치가 대한민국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청탁금지법 위반과 직권남용, 언론 자유 침해 등 트리플 위법 의혹에 대해 철저히 진상을 규명하고 필요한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최민희 위원장은 즉각 사퇴하십시오. 그것이 국민 앞에 최소한의 도리이자 무너진 공직윤리를 다시 세우는 길입니다. 자리를 유지하려는 몸부림이 거세질수록 정치의 신뢰만 무너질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사퇴를 전제로 하지 않는다며 방어에 나섰습니다. 이는 경조사를 뇌물이 허용되는 무법지대로 이용하겠다는 선언과 다름이 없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별위원회 한준호 위원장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시는 분 이건태 부위원장이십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위 오늘 일요일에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어제 대장동 일당에 대한 일 심 판결이 있었습니다. 유동규, 김만배 등에 대해서 실형을 선고하면서 재판부는 이 사건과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은 무관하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매우 당연한 판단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남았다라면서 헛된 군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이 사건과 무관한 사람에게 유죄를 어떻게 묻겠는, 묻겠다는 것인가 저희는 되묻고 싶습니다. 되려 정치검찰이 이 사건 공소를 취소하고 대국민 사과를 드려도 모자랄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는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기자회견 진행하겠습니다.
어제 법원은 이재명 시장은 몰랐다라고 명확히 판결했습니다. 유동규, 김만배 등 이른바 대장동 일당에 대한 일 심 판결에서 재판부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성남시장은 유동규 등과 민간업자의 유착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비교적 자유롭게 수용 방식을 결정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 판결은 이재명 대통령이 대장동 일당과 무관하다는 사실을 법원이 공식적으로 확인한 것입니다. 현재 이재명 대통령은 업무상 배임 혐의로 기소가 되어 있으나 이번 판결을 통해서 그 기소가 명백한 정치적 조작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정영학 녹취록에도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전혀 관련이 없다는 점이 명확히 나타납니다. 아, 유동규는 남욱에게 뇌물을 요구하면서 이건 이 층, 그리고 이 층은 시장실을 이야기합니다. 이건 이 층도 알아서는 안 되고 너 말고는 네 부인도 알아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이재명 시장이 대장동 일당의 불법행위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또한 유동규는 법정에서 이재명 시장이 대장동 민간의 오 대 핵심 요구사항을 모두 거절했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당시 민간 사업자들은 대장동 전체 부지의 팔십 퍼센트를 확보했으니 민간 개발을 허가해달라. 일공단 공원화 사업과 대장동 사업을 결합하지 말고 분리해달라. 사업 방식을 수용이 아닌 환지 방식으로 해달라. 민간 사업자들이 만든 구획계를 채택해달라. 민간 합동개발에 민간 사업자로 지정해달라는 등 핵심 다섯 개 요구를 주민들을 앞세워 희망했으나 이재명 시장은 이 다섯 개 희망사항을 모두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권의 정치검찰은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를 업무상 배임죄로 억지 기소했습니다. 이번 대장동 본류 사건 판결은 그러한 정치적 조작 기소가 허위였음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검찰은 이제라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공소를 즉각 취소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권의 입맛에 맞춘 정치 기소를 한 사람에게 누명을 씌운 책임을 국민 앞에 진심으로 사과하고 석고대죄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별위원회는 판결문이 확보되는 대로 세부 내용을 분석해 다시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조작기소 대응 특별위원회.